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이슈입니다. 안녕하셨습니까, 한승동 에디터님.
안녕하세요.
올게 왔습니다. 트럼프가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우리가 지난주에 방송을 한 주 건너뛰는 동안에 참 세계가 크게 변했습니다. 한번 미국 대선을 간단하게 총평을 좀 해주시죠.
아, 글쎄요, 이게 막판까지 정말 어, 가늠하기 힘든 박빙일 거라고 다들 예상을 했었는데 결과는 조금 달랐죠.
일 거라고. 네.
이게 저 전체 유권자 투표도 과반이 넘었고 트럼프 지지가, 그 다음에 선거인단 수도 뭐 삼백이십이 대 이백십육인가로 크게 벌어졌으니까 모르겠습니다. 이게 무슨 저 여론조사 쭉 계속 계속 해온 것들이 착오가 있었 건지 아니면 막판에 분위기 좀 막힌 건지 아니면 뭐 그 한 일주일 전부터 이미 트럼프 우세라는 보도가 나오긴 했는데 통계치도 그 사람들이 헷갈린 거는 막판에 그, 그 마지막 날인가 약간 변동이 있어가지고 또 헷갈렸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뭐 트럼프 우세로 계속 간 것 결과가 됐네요. 그냥.
네네.
예, 예.
삼백이십이 대 이백십육이면 꽤 차이가 났죠.
그 차이란 거죠. 예.
예, 그리고 실제 투표자도 그렇고 결국은 미국 국민, 그렇죠.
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상하 양원도, 상하 양원도 공화당으로 뭐 다수당이 돼버렸으니까.
야, 공화당으로 갔고 진짜 오랜만이죠. 그 정도로 된 것은.
예, 예.
그 결국은 미국의 방향이 틀었다, 틀어졌다, 미국 국민이 그걸 선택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렇다고 봐야죠. 뭐 일단 유권자의 선택이라고 봐야죠.
네. 네.
예.
앞으로 어떻게 그러면은 이제 전개가 될까요?
글쎄요. 그렇다고 해서 또 뭐 이렇게 쭉 갈 수 있는 건 아닐 테고요.
아, 그렇겠죠.
지금 당장 그 민주당이 뭐 이렇게 어 뭐 의회나 이런 데서 무슨 뭐라고 그러나요? 견제한다든가 할 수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하 양원을 다 장악당했으니까.
네네. 예, 맞습니다. 사실, 네.
그래 뭐 기껏 상원에서도 할 수 있는 게 무슨 filibustering 정도라고 하는데 그걸로는 뭐 대세를 대세 지장 없는 거고요.
네. 네, 뭐 그렇게까지 하긴 그렇고, 예.
예, 그리고 이 기세로 봐서는 일단 그 트럼프 쪽에 그 분위기가 강화되고 민주당이 이때까지 지난 사 년, 그러니까 트럼프 일 기 때 그 이천이십 년 선거에서 바이든이 이겨서 흐름이 바뀌는가 했는데 결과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흐름이 안 바뀌었어요. 이게, 이 흐름이 안 바뀌었다는 것은 트럼프로 이천십육 년도 또 대선에서 트럼프로 바뀌었는데 그것이 이천이십 년도 바이든이 등장하면서 바뀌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 트럼프 그 추, 바뀐 추세가 계속됐다고 볼 수 있고 이 원인이, 원인이 바이든 쪽 내지 민주당 쪽이 집권하고 나서 잘못한 거지.
음.
그 바이든이 실패 때문인지 아니면은 미국이란 사회 자체가 트럼프적 사고 내지는 트럼프적 그 지향을 요구하는 그런 체제로 사회 전체 분위기나 혹은 경제 상태나 혹은 정치 분위기가 바뀌어 크게 상당히 그 깊이 이렇게 바뀐 것인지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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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봐야 되겠죠. 네. 네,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그렇게 동의합니다.
예, 예, 예.
사실은 이제 어, 이천팔 년 이후에 계속해서 민주당 정권이 잠깐 그 트럼프가 일기 했을 때 제외하고는 민주당 정권이 이제 왔었는데, 예, 미국에서 미-, 그 민주당이 갖고 있는 그런 어떤 역동성이 이제 사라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런 것들에 의해서 국민들도 많이 실망을 하고, 그다음에 트럼프 일기는 약간 우연한 사건이었다면 이기는 어떻게 보면 미국 사회의 큰 변화를 대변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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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래서 이천, 이게 제, 제 생각에는 많은 사람들도 지적을 했지만 이게 어떤 그 사람들이 아무래도 투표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가 그 경제적인 문제인데요. 경제 문제가 미국 사회가 그 이천팔 년도 그때 국제금융 위기하고 그다음에 이천십구 년도 이후에 그 팬데믹, 코리아, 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그, 그 큰 두 개의 사건이라고 그럴까요?
팬데믹, 예. 네.
그, 그걸 거치면서 대, 대 혼란이죠, 어떻게 보면.
음.
그걸 거치면서 이 미국 정부가 엄청난 그 돈을 투입했잖아요.
맞습니다. 네.
뭐 몇 조 달러씩 막 투입했으니까 그것이 가져온 결과적으로 지금 미국이 가장 큰 그 중하, 중하층민이라고 할까, 유권자들한테 영향을 준 것이 물가인데 높은 물가.
네. 네.
이게 뭐 임금이 오른 걸 다 상쇄하고도 넘을 정도로 모든 물가 비싸지니까 한마디로 살기가 힘든 건데 중, 중하층민들은 그것이 바로 그, 그 큰 사건들을 거치면서 너무 돈을 많이 풀어가지고 당장 그걸 쉽게 그 극복하는 방법으로 그냥 돈을 투입한, 미국은 기축통화의 국가라니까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라고 흔히들 얘기하지만 돈을 많이 뿌리면 당연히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인플레, 인플레가 올라가고 서민들이 생활 수준이 떨어지기 마련인데요.
말만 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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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그걸 너무 강경한 게 아닌가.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가 뭐, 뭘 어떻게 하든 어, 그렇게 분위기를 몰아가는데 큰 역할을 했으니까 그에 대한 일종의 심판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맞습니다. 예. 우리도 예전에 여기서 몇 번 얘기했지만 이런 식으로 양적 완화를 더 한번 하기 시작하면은 아무리 미국이라도 못 견딘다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지금 아베노믹스가 바로 그건데요.
예. 그렇죠. 무너졌죠.
예, 일본 경제도 지금 저렇게 하락을 계속하는 것이 그와 밀접한 관계가 있거든요.
네.
어, 무제한 초저금리 금융 완화, 아, 그 아베노믹스의 핵, 핵심인데 미국도 그런 면에서는 같은 게 아닌가.
네. 네. 어, 당연하죠. 미-, 기축, 기축통화 달러, 그 달러 보유국이 갖고 있는 그 유리한 점을 그대로 계속 이용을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거에 이제 한계가 드러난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것도 한계에 봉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전통적인 그 우리가 어 이십 세기 후반까지 알고 있었던, 이십일 세기 초반까지 생각했던 그 민주당과 공화당의
예, 예. 예.
예.
어떤 기조를 많이 벗어난 것 같아요. 예, 이번에도 보니까 그 우크라이나 전쟁 문제에 대한 트럼프 입장도 그렇고 그 네오콘 그 군산 복합체의 자금이 훨씬 더 민주당 쪽에 많이 흘러 들어갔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민주당은 흔히 말하는 이제 서민층을 대변하고 공화당은 어 전통적인 그런 기득권층을 대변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전혀 아니고 민주당이 도리어 더 미국의 상류층, 아주 그 아이비리그의 초일류 대학을 나온 상류층들을 대변하는 거고, 제 친구들도 보면은 그 페이스북에 올려놓은 거 보면 뭐 Great Detour 그래서 거대한 이제 회귀가 일어난다고 하는데 그 친구들 다 먹고 살 만한 친구들이고요.
그러니까요. 그것도, 그것도 바뀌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다 예일, 하버드, 콜롬비아 나온 친구들이에요. 그 친구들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기가 막히지만 많이 못 배우고 많이 안 가진 그 미국의 서민층들 입장에서는 도대체 저 사람들이 뭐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은데 문제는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게 이천십육 년도에 그, 그 클린턴이 패배한 이유도 바, 바로 어, 금방 말씀하신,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민주당이 대변하는 그 establishment, 기득권층이 너무 비대해지고 그것이 그 이 서민층으로 어, 대변되는 중하층민들의 이해를 전혀 대변하지 못하고, 특히 또 신자유주의 이후에 그 백인 중산층, 그러니까 미국 기업들 해외로 이전하고 그 산업시설이 공동화하면서 옛날에 그 중산층 핵심이었던 백인 어, 중, 중산층이 몰락하고 거기다 원망 같은 거를 민주당이 원래 그들은 민주당 지지자들이었는데 그걸 계기로 해서 완전히 오히려 공화당 쪽으로 이렇게 가버리는 이런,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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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 뒤, 뒤죽박죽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뒤죽박죽이.
그걸, 그걸 근데 한번 그 트럼프에 의해서 실패를 맛봤는데 민주당이 그 바이든으로 해서 다시 회복하는가 했는데 그, 어, 어, 정책상으로 전혀 뭐 변화가 없었고 그대로 과거 그대로 밀고 갔으니까 과거의 복원으로 가려고 했으니까 이게 아니에요.
네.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예. 그들도 보면요, 그냥 맞습니다.
그죠? 예.
이게, 이게, 이게 완전히 막, 이 뭐죠? 뛰는 경마처럼 돼 있어갖고 자기 이해관계만 봐요.
예.
저도 많이 겪어보셨겠지만 여기 여의도의 국회의원들을 만나보면요, 어떤 이렇게 뭐 국정 전반을 본다기보다는 그 자기 그 먹거리 챙기는데 정신 못 차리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그러게.
결국은 보면은 이 미국의 문제를 그 미국 국민들이 어쨌든 인식은 했지만 그거를 트럼프라는 더 극단적인 방법으로 지금 어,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것 같습니다.
예. 시도해보고 그게 관심을 끌었죠. 근데 민주당이 그걸 다시 이천이십 년 선거에서 기적적으로 이기면서 마치 과거로 다시 돌아가고 그게 정상인, 정상이라고 하듯이 선포를, 정상이라고 선포했는데, 따지고 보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일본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좋았던 과거를 계속 어, 다시 복원하겠다, 회귀하겠다 하는 거는 그 결국 다 몰락이거든요.
그렇죠. 돌아가 아메리카 백 그랬잖아요. 예, 아메리카's back. 네, 예, 네,
보면 일본도 아베노믹스가 바로 그런 취지였는데 좋았던 시기에 일본 자민당 전성기로 돌아간다.
네네, 네, 네,
그것도 실패했고, 한국도 보면 지금 윤석열 정권도 이게 꼭 일 대일 대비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정권이 내세우고 있는 것도 말하자면 옛날에 군사정권부터 해서 그 높은 고도 경제 성장을 누리고 할 때 그때로 다시 돌아가자.
네. 아, 불가능해요.
어, 그러니까 그, 그런 식으로 계속 그게 향수를 느낀단 말이에요.
예, 그럼요. 네네. 예예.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나는 그건 반드시 실패하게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실패하죠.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국민소득 팔십 달러에서 천 달러 올리는 거랑 지금 사만 불에서 이런 고도 경제 상황을 관리하는 거랑 이게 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맞습니다.
그 도로만 뚫으면 막 국민소득 올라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 차원하고는 차원이 다른데 미국도 그렇죠.
그렇죠. 미국도 그런 면에서는 그게 트럼프, 아, 저 바이든도 똑같은 그 실패를 반복한 게 아닌가 싶고요.
네. 네. 뭐 새로운 가치나 비전을 주질 못했고 결국은 이제 궁극, 궁극적으로는 지금 미국이 흔들리는 게 미국의 가장 지금 핵심이라고 하는 아메리칸 드림, 그게 지금 흔들리지 않습니까?
어떤가? 예. 못했죠. 못했죠. 음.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트럼프가 어떤 메시지를 던졌냐 하면 그 아메리칸 드림이 없어진 건 중국 때문이다.
중국 때문이다 하는 거 좋은 외부 적을 찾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저 미국이 세계 경찰 내지는 무슨 저, 그 전체 형님 노릇하는 그런 시대는 끝났다 이미.
<laughs> 찾았는데 뭐 그냥 하나 뭘 뭘. 네. 네네.
트럼프는 우리 자체 국내, 어, 국내 문제에 집중하겠고, 그 다음에 동맹국으로 대표되는 그 오히려 저 자기 편으로 생각되는 그쪽에서 오히려 트럼프가 항상 주, 주장하듯이 미국의 이익을 앗아가는 건 오히려 동맹국이라고 하는 그들이다.
네. 동맹국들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일종의 내향적인 자기 보호주의 쪽으로 돌아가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 딴 데 신경 쓰지 말고 우리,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사는데 신경 쓰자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트럼프의 메시지인데, 미국 유권자들이 다수는 그래 그게 낫다.
예.
괜히 그 세계 문제에 관여하고 뭐 우크라이나 지원하고 뭐 심지어 저, 저 이스라엘 지원하는 것도 좀 그만두거나 줄여라.
네.
아, 우리는 우리, 우리, 우리부터 우선 제대로 살자 하는 분위기가 분명히 조성되어 있거든요, 지금.
네네. 두 가지를 봤는데 하나는 중국 때문이고 하나는 그 많은 그 동맹국들을 먹여 살리거나 아니면 보호한다는 그런 황당한 생각을 했는데 미국의 아메리칸 드림이 지금 상실돼 가는 거는 미국이 미국답지 못해서 그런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그 소리는 보편적 가치를 상실했지 않습니까?
못한 거죠. 그러니까 어떠, 어떻게 보면 미국이 그것도 그 미국 전성기가 지난 거죠.
네. 전성기가 지난 거죠.
이게 이제 몰락해 가는 과정이 있는데, 예, 예.
예예. 네.
그 과거 향수에 사로잡힌 거죠.
그러니까 그런 압도적이고 절대적인 미국의 여러 가지 정치, 경제, 사회, 또 군사적, 어, 또 도덕적 그런 위, 지위가 지금 전성기가 지난 거로 물론 자, 확실하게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뭐 미국의 보편적 가치라고 하는 것들이 음.
지났죠. 예.
일반적으로 두 가지거든요. 시장 경쟁 공정성, 그 다음에 정치적 의사표현의 자유.
예.
이, 이 두 가지가 얼마나 지금 망가져 있습니까?
음. 그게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바이든 내지 민주당 이스테블리시먼트 기득권층이 표방하고 있는 가치인데, 그게 가까운데, 그걸 뭐 어떻게 보면 트럼프는 완전히 깨버렸잖아.
예. 네. 네.
어, 그거 그, 그 시대는 지나갔다 이미.
깨버렸잖아요. 예. 그냥 막 가겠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예, 우리 우리는 우리 우리 속부터 차리자 우선.
예. 예, 예.
예, 예, 그 그거죠, 이제.
근데 그게 사실은 아니 미국이 대외 그 관계에 개입을 했던 건 원래 미국은 원래 그런 철학의 나라가 아닌데 개입했던 거는 자기네 이득이 있으니까 괴롭히고 당연한 말이 거기서 바- 버- 벌어온 돈이 얼만데요.
예. 아, 물론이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힘이 굉장히 강하고 이 차 대전 이후에 세계 그 지디피의 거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할 그 시절에는 그렇게 충분히 할 수 있는 여력이 있었고 그렇게도 통했는데 그 뭐 알다시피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미국은 몰락하기 시작하면서 몰락이라는 게 뭐 상대적인 몰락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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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락이라는 게 상대적인 거지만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천 년대 아까 말씀드린 이천팔 년도 세계 금융위기 이후 한, 한 폭 완전히 꺾였고 그다음 팬데믹 이후도 그렇고 맞습니다.
사실 그게 컸죠. 네네. 그리고 이제 그 테러와의 전쟁 실패하고 예예.
그것도 실패하고 이라, 그러니까 이라크하고 아프가니, 아프가니스탄 개입한 게 큰 패착 중에 하나였죠 또.
도덕 네네. 이십 년을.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사실은 요번에 메시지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그 트럼프의 메시지는 한마디로 말하면 Make America Great Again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다시 미국을 이제 위대한 미국으로 바꾸겠다고 하는데 그거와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제 대체적으로 이제 미국이 위대했던, 만약에 미국이 그레이트 했다면은 그 원인이 보통 제가 세 가지로 보는데 현실적으로 동맹국의 안보를 책임져 줘야 됩니다.
음.
강대국은 그 헤지모닉 패권국은 동맹국의 안보를 책임져야 되고 두 번째로는 패권국은 동맹국의 시장을 열어줘야 됩니다.
예. 예.
우리나라 발전할 때 얼마나 미국이 시장 열어줬어요.
그렇죠. 예. 마샬 플랜이라는 것도 다 마찬가지죠.
네, 마샬 플랜은 말할 것도 없고요.
예.
그거 완전히. 근데 세 번째가 이제 규범 파워거든요.
예.
소위 이제 세계를 이끄는 그 어떤 법적 질서들을 누구의 질서가 투영되느냐 그러는데 전후 세계 질서라는 게 이제 유엔, 그 다음에 어, 가트, 그리고 아이엠에프, 아이비알디 같은 게 다 미국적 질서 속에서 미국이 깔아놓은 그 흐름으로 움직였는데 이게 흔히, 흔히 말하는 이제 포트리스 시스템이 지금 완전히 붕괴시키면서 뭐 관세 육십 퍼센트 그냥 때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국제법 스스로 만들어 놓은 국제법 질서를 붕괴시킨 다음에 관세를 육십 퍼센트건 뭐 어떤 동맹국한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하면 상대국도 동일한 관세를 갖다가 이제 그 상호주의에 의해서 그 미국한테 이제 어 관세를 부과하게 되거든요.
상, 상호주의니까요.
그러면은 그만큼 미국 경제는 떨어지게 돼 있죠.
예.
무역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수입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수출보다. 그런데 그런 문제들을 이제 완전히 거꾸로 돌리겠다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미, 어, 어떻게 보면 트럼프가 솔직한 거죠. 왜냐하면은 이미 미국은 그렇게 세계를 거느리고 세계 경찰 역할을 하던 그런 시대를 지났다. 우리 인정하고 네. 우리는 우리 문제에 집중하자. 그리고 대신에 이제 그, 그 중국이라든가 어떻게 보면 미국에 해를 가한다고 보는 무역 적자국이라는 거에 대해서 상호주의에 입각해서 우리 이걸 챙기자는 것이고, 그 바이든이나 미, 어, 민주당 쪽 그 establishment 쪽은 어떻게 보면은 아직도 과거에 그 전성기 미국의 그런 이상을 어, 이상이 연연하면서 그걸 다시 재현하겠다는 그런 야망을 갖고 있는 건데, 그러나 그런 이제 실질적인 그 우리가 알고 있던 아메리카 드림이라고 할 수 있고 민주주의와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이미 그건 현실로서는 존재하지 않는 무너져 버린 건데, 예, 어떤 면에서는 그래서 저는 트럼프가 훨씬 솔직하다고 보는 거죠.
네. 아메리칸 드림. 예. 미국이 지금 그래요.
그럼 이미 그, 그 시대는 지났다. 어, 딱 인정해버리고 우리 우리 거 챙기겠다 이건데요.
네.
근데 이럴 경우에 저는 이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말씀하신 대로 지금 중국에 대해서 이제 트럼프는 실제로 그렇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육십 퍼센트 관세 일괄 모든 부분에 다 때려버리겠다.
아이고 세상에. 네.
그리고 중국 제품, 특히 전기자동차 같은 거는 멕시코를 우회하는 것들도 뭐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 관세를 때리겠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일반 국가에 대해서도 뭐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관세를 다 매기겠다고 그러는데, 근데 그 관세라는 게 양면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양면이 있는 게 그, 그 외국 수입품을 막는 효과는 있지만, 자기 자, 자국 제품을 살리고 자국 산업을 살리는 효과가 있지만, 그렇게 되면은 수입품이 비싸지고 이제 말해서 인플레를 자극하게 되고, 그다음에 국내 소비를 죽이고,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국내 산업도 위축시키고, 어, 국민 생활 수준도 낮추잖아요.
막 무너지는 거죠. 네. 그럼요.
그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게 뭐 양날칼이잖아요.
상호 네. 아니, 상호 연계된 이런 세상에서 갑자기 관세를 저렇게 매기겠다 그러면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 유지되어 오던 기본적인 통상 질서들을 한 번에 다 무너뜨리겠다는 소리거든요.
그럼 상대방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뭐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예, 예.
마찬가지로 그냥 사- 보복 관세 때리기 시작하면요, 전 세계가 다 난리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 이- 그러니까 그렇게 트럼프 쪽 해법도 그 잘 풀릴 것이라는 게 전, 그게 정해져 있지 않은 말하자면 굉장히 앞말, 앞날 전- 전망이 여전히 불투명한 그런
아이 전혀 없어요. 네. 단지 이제 그 트럼프가 워낙 일기 때 많은 그 기괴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바이든이 드- 들어왔을 때 미국이 좀 America's back 그러면서 미국이 좀 정상화되나 생각했는데 이번에 해리스를 보면요.
음, 음,
음. 특별한 비전도 없었고 뭐 우리 우리
음, 해리스는 좀 무, 무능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비전도 없고.
무능이기도 하고 특별한 비전도 없었고 역동성도 없고 뭐 메시지도 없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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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거 이거 돈을 더 받은 것 같아요. 왜 미국 대선은 전통적으로 사실은 어 메이저 산업으로부터 누가 더 정치 자금을 받느냐에 따라서 좌우됐는데 예전에는 석유였죠.
예,
근데 최근에는 아이티로 바뀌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missile defense 엠디 같은 것들이 어 누가 더 주도권을 쥐고 있느냐 그랬는데 최근에 보니까 민주당이 전쟁질은 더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해리스가 됐으면 우크라이나 전쟁도 뭐 끝나지가 않고 우크라이나는 지금 사실 공무원들 월급도 줄 수 없을 정도고 재정적으로 파탄 상태고 젤렌스키도 대통령 임기도 끝난 상태에 저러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지금 저걸 계속 유지를 했잖아요.
예,
저건 빠져나오겠다고 트럼프는 얘기하지만 지금 여기 어 각료 임명 예정자들 보면요.
음, 예,
그 굉장히 그 가자 이스라엘, 친이스라엘 쪽에서 그냥 마지막에 극우주의자들이 막 지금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완, 그렇죠. 음, 뭐 그렇습니다.
결국은
친이스라엘에다가 그 러시아하고는 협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도 줄이거나 없애자고 주장하고 있고 어, 말하자면 그 이 트럼프가 지금까지 대체, 대체로 이천일 어, 내년에 출범하는 트럼프 이 점 영이 그 고위공직자 인선이 이제 그 윤곽이 잡혀 있는데 보면은 뭐 주요직들 전부 다 보면 말씀하신 대로 우선 제일 원칙 특징이 재밌더라고요, 이게.
예.
트럼프에 대한 충성도가 제일, 제일 원칙이에요.
아, 예, 그건 그러겠죠.
그러니까 폼페이오라든가 닉 헤일리 같은 한때 그, 그 고위공직자 물망에 오르던 사람들도 바로 트럼프에 대한 약간의 그, 그 충성 함량 미달이라는 이유로 다, 다 탈락, 다 탈락.
예. 함량미다, 함량미다. <laughs> 탈락, 탈락.
예, 예. 그 다음에 전부 충성 위주로 다 되는 하고, 그 다음에 말씀하신 대로 반중국.
이 다 잘리는 거예요. 예. 예.
중국에 대해서 어떻게, 네, 맞습니다.
반중국 친이스라엘.
철저한 친이스라엘. 그 다음에 반환경.
친, 예, 반환경, 반환경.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반민주인데, 민주당이 아까 말한 그 기득권층이 그걸 워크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세 개하고는 다 가.
더블유오케이라고 그래가지고, 워크들은 철저히 배제하라는 게 트럼프의 그, 그거예요.
예. 네네네.
그럼 뭐냐면, 워크라는 게 뭐 좀 깬 사람, 잘난 체 하는 사람 이런 의미, 의미 같은데요.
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정치적 올바름이라든가 그다음에 이게 생태 환경에 대해서 이렇게 좀 진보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이런 말하자면 지식인 그룹이나 이에 대한 거부감이 아주 강한 것 같아요.
네.
그런, 그런 사람 경멸적으로 워크라고 일하, 어, 지칭하는 것 같은데 그 워크들은 모든 인사에서 배제하는 게 또 원칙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트럼프 트럼프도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그 일단 그 민주당으로 대표되는 그 기득권층의 어떤 그에 대한 반발 내지는 혹은 이스라엘하고 그 소수민족이나 어 아랍계의 그 반발 반발로 인한 반사 이익을 얻긴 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풀어갈까에 대해서는 그것도 좀 그렇게 썩
우리가 자꾸 지금 봐야 될 거는 뭐냐면요.
잘 보이지 않아요.
트럼프가 음. 그냥 부동산 저 사람이에요. 사, 아니, 아무 생각 없습니다.
그러니까 별로 그러니까 맞아요.
지금 자기 돈만 챙기면 되는 거고.
그 블룸버그 통신을 보니까 그 그래요.
예.
이 저 일론 머스크가 알다시피 뭐 일억 예, 일억 달러 이상을 기부했잖아요.
예, 뭐 정부 효율화 그것까지 됐어요. <laughs> 예, 그,
그러고 뭐 저 투표로 나오는 사람에게는 뭐 거의 뭐 억 단위의 돈을 주겠다고 막 제외하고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돈을 엄청 많이 썼잖아요.
네네네.
근데 블룸버그 블룸버그 그 기사 중에 하나가 보니까 혹은 그 이코노미스트도 마찬가지인데 결국은 이번 대선은 미국 대선은 부자들이, 부자들이야 부자들이 잔치다.
네네. 장치죠. 이 일론 머스크가 하룻밤에 이십 조 벌었다 그러던데요.
예, 예.
그거 써갖고 <laughs> 하룻밤에 이십 조 벌었다고.
그러니까.
그래갖고 자기 또 정부 효율화위원회에 들어갔는데 정부의 효율화라고 하는 것은 공공성에서 보는 거하고 또 사부분에서 보는 게 다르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그걸 뭐 그렇게 해버리면은 어떡할 거예요, 저거.
정부 효율이라는 게 가만 보니까 이게, 아, 그렇죠.
예. 자기 불편한 거 다 없애는 거예요.
이게 공무원하고 기구를 축소시키는 거예요.
<laughs> 자기 불 네.
그러니까 다 해고시켜버리고 축소를 간소화하면서 그 비용을 줄이는 거거든요.
네네. 네, 해고시켜 버리고, 예. 네.
그게 이제 효율화의 핵심인 것 같아요.
네네.
근데 그게 이제 일반 민간 기업들은 그, 어, 뭐 이게 경기가 안 좋거나 돈벌이가 안 되면 잘라도 뭐 보통 자르잖아요.
네.
보통 해고하잖아요.
네네. 그럼요. 고, 구조 조정 당하지 않습니까?
그걸 구조조정 리스트라고 해서.
예. 네.
근데 일반 공무원들, 국가 공무원들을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어쨌든 간에 지금 뭐 트럼프는 뭐 밀어붙이는데 못할 게 없고 슈퍼맨이 지금 돌아온 거 아닙니까?
<laughs> 맞습니다. 그렇죠.
전부들 이런, 이런 상태가 됐는데
당분간은 트럼프의 저게 먹힐 것 같아요.
먹힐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제 촉인데, 어, 굉장한 혼란에 들어갈 겁니다.
대항마가 없어요. 예.
미국 사회의 그 기저가 저게, 저거를, 어, 어드레싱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상황에 가 있지, 처지가 못 돼요.
그럴 가능성이 있죠. 예. 예, 예, 예.
못 되는데 정말 신중하게 저걸 다뤄야 되는 문제들인데, 아니 사람 바뀌는 거 봤, 그 나이에 그 트럼프 평생 어렸을 때부터 그 뭐 월세 몇 센트까지 가서 다 받아내고 아버지한테 인정받았던 사람인데, 아, 뭐 그렇다고 제가 뭐 해리스가 된다고 해서 뭐 별, 별로 해리스도 그렇게 큰 기대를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었지만 트럼프 상황 보면 참 난감한 문제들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우- 다만 우리한테 우리 측면에서도 봐야 되는데 우리 측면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말을 이 표현이 뭐 딱 맞는 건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흥미진진한 재밌는 일이 벌어질 가능성도 있겠다.
흥미진진하게 느껴지십니까? 전 불안하고 <laughs> 무섭습니다.
<laughs> 물론 흥미진진하고 불안하고 딱 연결돼 있습니다.
<laughs> 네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다- 어떻게 튈지 모르니까. 다만 이제 해리스가 될 경우에 미국의 한반도 정책이라든가 남북 관계나 북미 관계는 거의 변화가 없고 그냥 트럼프, 저 바이든 시절 그, 그대로 갔을 가능성이 높죠.
네. 없을 것 같겠죠? 없었겠죠? 네.
근데 트럼프가 됐으니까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할 수도 있다.
네.
그리고 어, 이미 그 트럼프가 그 장담했듯이 하루아침에 뭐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멈출 수는 없을지라도 뭔가 어, 푸틴 쪽, 러시아 푸틴과의 어떤 휴전 협정이나 협상이나 어떤 전쟁을 멈추기 위한 어떤 협상을 할 것 같은 분위기가 있고,
협상은 무슨 협상입니까? 돈줄 끊어버리면 그 자리에서 무너지는 건데요.
아, 그거는 이제 우크라이나 쪽이죠.
우크라이나 쪽이고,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푸틴, 푸틴하고 하는 거죠.
현재, 현재의 전선 상황에서,
그러니까 푸틴하고 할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유럽에서도 이제 그 일각에서도 그 이미 뭐 여러 보도도 됐지만 푸틴, 어, 그, 저, 그, 어, 바, 어, 저, 저, 트럼프가 거기서 어떤 성과를 내려면은 푸틴한테도 뭔가를 줘야 될 것이고, 그 반대급부로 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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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얘기도 이거, 이것 정도에서 만족해라 하고 어떤 어, 제시할 수 있는 어떤 타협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네.
그, 그 안으로서 말하자면은 지금 둘 다 도저히 지금 상태에서는 타협점이 나오지 않으니까 타협점이 나오는 건 미국 개입해가지고 트럼프 개입해가지고 우크라이나에 개입할 수 있는 가장 큰 무기는 뭐냐면은 미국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는 군사 지원과 재정 지원을 너 계속 그런 식으로 전쟁 계속하려면 우리 못 둔다, 못 준다라고 하는 거하고 푸틴에 대해서도 적당한 선에서 멈추지 않으면은 제재 계속하고 너, 너, 뭐 우리도 힘들지만 너희도 힘들게 될 거다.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멈추자라고 어떤 타협을 제시하고 전쟁을 조기에 멈추는 것이 그 유일한 방법인 것 같은데요.
아, 제가 이건 다, 단답형으로 이거 전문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트럼프의 시각에서 보면요, 우크라이나는 돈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예.
가자는 돈이 됩니다. 근데 어, 푸틴하고는 협상을 하겠지만 어, 젤렌스키는 협상의 대상이 아니라 협박의 대상이죠. 음. 왜냐하면 지금 돈줄 끊으면 그 자리에서 무너지는데 너 죽을래 말 들을래 이 소리일 겁니다.
물론, 물론, 물론 그렇죠. 그,
예, 그, 그 정도지 트럼프가 그거 뭐 거기서 그걸 협상을 할 사람이 아닐 거예요.
근데 이런 문제는 있죠. 예를 들면 일방적으로 그, 그, 그럴 때는 그렇게도 힘들죠.
<laughs> 그래서
왜냐하면은 어, 우크라이나 그 여러 문제도 있거니와, 있거니와 서방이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어, 만일에, 만일에 미국 일방적으로 강압해가지고 예컨대 러시아 유리한 쪽으로 완전히 유리한 쪽으로 협상이 이루어지거나 정전이 이루어지면은 그건 유럽이 받아들이기 힘들 거예요.
아 근데 이제 그 지금 예, 예,
유럽이 굉장히 위험한 위기의식을 느낄 것이니까. 그러니까 협상이 어차피 주고받는 게 필요하니까요.
주고받는 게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네, 아 그런 건 있죠.
그러니까 젤렌스키에게도 일정한 부분을 줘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럼요, 그럼요.
근데 이제 주로 이제 좀 뭐라 그러죠? 협박이나 협상보다는 협박에 예, 좀
뭐 협박은 협박은 뭐 미국이 절대권을 갖고 있으니까 미국 말을 안 들을 수가 없죠.
절대권을 갖고 있으니까 특히 우크라이나는 안 들을 수가 없죠.
어, 그거는 뭐 일단 절대적 무기를 미국이 갖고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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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네,
다만 이제 그렇게 될 경우에 미국 내에서도 트럼프가 뭐 한 오십 퍼센트 과반수 득표를 했다고 하지만 미국 내에서도 미국 그 우크라이나 지, 지지, 지원 지지자들도 역시 거의 절반에 가깝게 많으니까 그것도 막 무리하게 할 수는 없거든요.
예,
다만 이제 지금은 분위기가 트럼프에게 유리하게 돼 있고 또 뭐 많은 사람들이 우파나 좌파나 전쟁은 좀 이제 좀 그만뒀으면 좋겠다는 분위기가 있고 지금 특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 헤즈볼라까지 끼어들어가서 전쟁이 동시에 두 군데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미국이 모두 개입하고 있으니까 예, 미국 내에서는 그 반전 분위기 같은 게 있고 세계도 지금 이제 특히 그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세계가 이스라엘에 대해 호의적이지 않잖아요, 여론이.
맞습니다. 예, 그만두 그만둬야죠. 예, 예. 아 정말 예, 개입하기 직접적으로 예, 예, 예. 지금 요번에 바뀌었죠. 예, 음,
예, 예. 그리고, 그리고 특히 이제 아랍계나 이런 쪽에서는 뭐 더 이상 그 네타냐후 이런 식으로 막 밀어붙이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뭔가 분위기는 트럼프가 잘 움직이기만 하면은 뭔가 어, 가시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 있는데 모르겠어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잘 알지.